해남의 무농약 꿀고구마, 파머스넷 꿀고구마 정품 오 킬로그램 중상 육십, 백이십 그램으로 건강한 맛을 경험해보세요. 건강한 먹거리를 찾기가 쉽지 않은 요즘, 이 꿀고구마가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제품을 만난 고객들은 신선하고 달콤한 맛에 감동을 받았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. 아이들 간식으로도 안심하고 줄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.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하면 더욱 깊은 단맛과 쫀득한 식감을 즐길 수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. 해남에서 온 진품 꿀고구마로 여러분도 건강한 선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신선함이 가득한 베니하루카 햇고구마 특상품 삼 킬로그램로 요리의 마법을 경험해보세요. 고구마 요리를 하고 싶지만 신선한 재료를 찾기 어려우셨나요? 이 제품은 국내산으로 뛰어난 신선도와 품질을 자랑합니다. 넉넉한 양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사용자들은 고구마의 촉촉함과 달콤함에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. 특히 세척된 상태로 배송되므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다양한 메뉴를 손쉽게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맛있는 요리를 마음껏 즐겨보세요. 고구마 튀김을 만들 때마다 아쉬운 맛이 고민되셨나요? 이제 꿀처럼 달콤한 꿀고구마 베니하루카 특대 튀김용 삼 킬로그램으로 그 고민을 해결해보세요. 십일월 이후 숙성된 이 고구마는 그 자체로도 매력적인 단맛을 자랑합니다. 특히 튀김용으로 최적화된 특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 더욱 완벽한 고구마 튀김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바삭하게 튀겨진 고구마의 풍미는 물론 강한 단맛과 부드러운 식감이 어우러져 입안을 사로잡습니다. 크기도 집에서 건강한 간식으로 적합하게 준비되어 있어 맛은 물론 영양까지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꿀고구마 베니하루카로 특별한 맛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.